지우가 버스에 타고 놀아. 꼬끼오, 지우야, 꼬끼오, 꼬끼오 나무에 있네. 꼬끼오 나무. 꼬끼오 나무에 있네. 꼬끼오도 거기 탄대? 꼬끼오, 우와. 꼬끼오도 놀이기구 태워주네, 지우가. 꼬끼오 타요도 놀이기구 타고. 잘한다, 우리 지우. 다그닥다그닥 또 태워줄 거야? 다그닥다그닥 또 태워줄까? 타요. 타요다, 타요. 자, 지우야, 다그닥다그닥. 얼룩말도 태워주자. 다그닥다그닥 얼룩말도. 오, 뱅글뱅글. 다그닥다그닥 얼룩말도 태워줘. 꼬끼 어디 갔어? 아, 손에 있구나. 지우야, 음모도 있어. 음모. 다그닥다그닥 타? 음모. 지우야, 음모는 어디 탈까? 음모. 음모 어디 타? 음모 여기 타? 음모 여기 탈까? 음모? 꼬끼요, 꼬끼요.
아.
<laughs> 꼬끼요, 꼬끼요. 꼬끼요 여기 계단에 태워줘. 계단 내려간대, 꼬끼요. 꼬끼요. 꼬끼요 <laughs> 여기 탈 거야? 꼬끼요. 꼬끼요. 자, 꼬끼요. 꼬끼요. 빠빠빠야 그게? 꼬끼요인데? 꼬끼요. 꼬끼요 나무에 있대. 꼬끼요 나무에. 마마마? 꼬끼요. 꼬끼요 나무. 꼬끼요. 지우 또 탈 거야? 랄랄랄랄랄랄라. 노래해요. 랄랄랄랄라. 야옹야옹을. 우리 똘똘이. 헉, 이 스티커 다 썼어, 지우가. 틱탁 틱탁 goes the clock. 자동차가 그래도 제일 좋아, 지우야? 아이고, 엄마 지우. 틱탁 틱탁. 이게 제일 좋아?